내 안에 이해할 수 없는 한 소망 있으니. 주님을 말씀 속에서 처음 만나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신자 시절, 주님께서 예언의 말씀으로 내 영혼 깊이 각인시켜 주신 두 문장의 레마의 말씀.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정다운 그의
마음의 소원을 두시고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내 마음 깊은 곳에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을 심으시고 믿고 기도하게 하시며 마침내 친히 그 소원을 이루실 주님. 둘러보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황량한 광야의 삶이지만 이 땅의 소망이 끊어져 죽은 자 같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며 근심하는 자이며 가난한 자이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그러나 단 한 가지 있는 것은 내 마음 깊은 곳에 주신 주님의 소원, 비전, 꿈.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셔서 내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내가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시며 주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께서 시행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 아무것도 아닌 죽은 자 같은 자에게 창조주 당신의 거룩하신 꿈을 심으시고 마침내 들어 응답하시며 당신의 거룩하신 기쁘신 마지막 때의 뜻을 성취하실 지존하신 나의 주, 크고 위대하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안에 이해할 수 없는 한 소망 있으니 창조주 하나님의 마지막 소원, 마지막 사랑, 마지막 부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모든 것을 바라는 것이 사랑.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는 것처럼 붙잡고 갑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나의 하나님, 당신의 꿈과 소원, 이 미천한 작은 자를 통하여 이루소서. 주님의 꿈과 나의 꿈이 하나로 만나는 그곳에 언제나 내가 있기를 원하나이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꿈을 꿉니다. 소망을 바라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노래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입술에 꿀 같은 당신, 당신의 그 사랑 안에서 나를 녹여주오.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